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4절부터 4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좀 길지만 우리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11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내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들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다윗이 그를 가르쳐 이르기를 항상
내가 내 앞에 계신 줄을 배웠으며 나로 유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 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원수로 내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찔려
마음에 베드로와 다른 사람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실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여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3천이나 더하더라.
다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아멘. 오늘은 사도행전 좀 긴 말씀인데요. 사도행전 2장 14절부터 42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나누었습니다.
저의 처음 목회지는 한국의 작은 섬이었습니다. 목회를 시작할 때 제일 힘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 물이었습니다. 서울에 살 때는 물이 콸콸콸 잘 쏟아졌는데 이 섬에서 목회를 할 때는 물이 그렇게 귀했어요. 물을 제가 있는 교회까지 가져오는 것이 쉽지가 않았죠. 뭐 바닷물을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지금처럼 병물을 사다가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물을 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지하수를 찾는 것입니다. 그런데 섬에서 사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는, 사면이죠. 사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는 섬에서 지하수를 찾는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장난이 아니었죠. 마치 석유 유전을 찾는 것처럼 힘이 들었습니다. 한번 지하수를 뚫는 기술자를 부르게 되면 그 비용이 그 당시에는 한 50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1980년대 후반이니까 당시에는 결코 적은 돈이 아닐 것입니다. 땅 파는 기계를 실은 차가 섬에 한번 들어와서 그 기계를 풀어서 땅을 팔 때 암반을 부딪히지 않고 지하 40m, 50m 깊이까지 파고 들어가야 하는데 쉬운 일이 아니죠. 다행히 뭐 수맥을 잘 찾아서 물이 터져 나오면, 그래서 지하수가 솟구치게 되면 모든 사람들이 기뻐했지만 반대로 물이 터져 나오지 않으면 많은 사람들이 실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보통 10군데를 뚫었을 때 운 좋으면 하나를 발견하는 경우가 일반적이었는데 우물을 파면서 제일 문제가 되는 장소가 바로 교회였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사택과 함께 붙어 있었는데 교회가 세워진 곳이 돌산 꼭대기였기 때문입니다. 교회 산 주변을 한 20군데 정도 파보았는데 도무지 물줄기가 터지지 않아서 결국 제가 구닥다리 오토바이를 타고 다른 우물에 가서 물을 길러다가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그러다가 감사하게도 교회에서 한 500m 정도 떨어진 곳에서 물줄기가 터졌습니다. 당시 이미 150만 원 정도를 지하수를 찾는데 사용했기 때문에 여력이 그렇게 많이 남아있질 않았죠. 나중에 기다리고 기다리던 물이 터져서 감사하게도 그 물이 솟구쳐 올랐는데 너무 기다리다가 물이 터져서 그랬는지 온 마을 사람들이 다 기뻐했던 기억이 납니다. 얼마나 물줄기가 힘차고 강렬하게 치솟아, 하늘 치솟아 올랐는지 대단했습니다.
그 물줄기를 막아서 모터를 4개 정도 연결해서 교회로 끌고 와서 마당에 받아서 그 물을 사용을 했습니다. 섬에서 목회를 하면서 제가 배운 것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물이 얼마나 귀한지를 깨닫게 된 것입니다. 아무튼 교회의 지하수가 터질 때의 그 감격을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을 합니다. 오랫동안 기다리다가 크게 터져 솟구쳐 오르니까 그 물이 아주 굉장히 강렬합니다. 저는 사도행전 2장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그때 물 터지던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성령이 그 갑자기 솟구쳐 오르는 물줄기처럼 기독교 역사상 처음으로 그 120명의 문도들에게 성령이 임하게 되자 그들이 은혜를 받고 변화를 체험하게 되는데 제일 먼저 행해진 것이 첫 설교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이 일어나자 많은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사람이 담대해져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언제든지 자기들을 해할 수 있는 사람들 앞에서 설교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 주인공이 바로 베드로입니다. 복음서 거의 맨 끝부분에 보게 되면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하면서 자기 살 궁리하기에 바빴던 비겁한 제자였던 베드로가 오늘 우리 앞에 나타난 모습은 훌륭하다 못해 위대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그야말로 성령이 그에게 터진 것입니다. 뻥 하고 그에게 터진 거죠. 마치 벌에 쏘인 사람처럼, 마치 고압 전기에 감전된 사람처럼, 뜨거운 기름에 데인 사람처럼 그 돌줄기를 다 파헤치고 솟구쳐 오르는 물줄기처럼 베드로가 다른 제자들과 유대인들과 자신의 핍박자들 앞에서 강하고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합니다. 예전에 마태, 마가, 누가, 요한에 나오는 그런 연약한 베드로와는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다른, 아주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그는 정말 마가의 오순절 다락방에서 성령의 충만을 받고 난 후부터 전혀 다른 사람으로 변해 있게 됩니다. 베드로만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제자들이 마찬가지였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사람들에게 예수의 잔당이라는 이름으로 붙잡힐까 봐 조용히 숨죽여 지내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성령이 그들을 사로잡게 되자 이제는 당장 죽어도 좋을 사람들처럼 담대하게 부르짖으며 기도를 했습니다.
우리 예전에 선배 목사님들이 소나무 5개 정도 뽑아야 능력 있는 목회를 한다 그랬는데 정말 소나무 5개 뽑을 수 있는 기도를 그들은 간절하게 드렸습니다. 이제는 죽는 것이 두렵지 않습니다. 120명의 제자들이 성령이 충만해서 방언을 하는데 각 나라에서 온 유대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방언으로 이 기도 소리가 들리게 됩니다. 놀란 아주 고상한 유대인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저들이 이제까지는 알지 못했던 강한 독주에 취했다. 저들은 천한 갈릴리 사람들인데 어떻게 저렇게 신비한 기도를 각 나라의 말로 드릴 수가 있겠는가? 자, 이 말을 듣고 있을 때 베드로가 일어나서 사람들 앞에서 기독교 역사상 첫 설교를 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시작하죠. 자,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때가 15절에 기록된 말씀처럼 때가 삼시니 3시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아침 9시입니다. 술을 먹고 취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니죠. 알코올 중독자라고 해도 누가 아침 9시부터 술에 취해 있겠습니까? 술을 먹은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술 취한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베드로의 설교 내용은 이렇습니다. 자신들이 그렇게 담대하게 방언으로 기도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된 이유는 성경에 이미 기록되어 있고 약속되어 있는 성령이 자신들에게 임한 결과라는 것입니다. 17절 말씀에 요엘 2장에 기록된 말씀처럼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면 아이들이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노인들은 꿈을 꾸리라. 어떻게 되면요, 성령이 임하시면, 그런데 정말 성령이 임했고 성령이 자신들을 그렇게 하게 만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성령의 역사라는 거죠. 멸망의 위기 앞에 놓여 있어도 언제든지 21절에 기록된 말씀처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셨는데 자신들이 정말 환난과 재난, 이 재난의 날에 주님의 이름을 불렀더니 주님께서 자신들에게 구원을 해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자신들뿐만 아니라 누구든지 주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베드로는 사람들 앞에서, 특별히 적들 앞에서 자신 있게 강렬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주님은 다윗의 시대부터 예정이 되었던 분이고 기대되었던 메시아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23절과 24절에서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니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어 있을 수 없었음이니라.
그리고 이렇게 선언하죠. 예수님을 이렇게 증언한 후에 이렇게 선언합니다. 당신들이 살해한 예수를 하나님이 다시 부활시키셔서 우리의 그리스도로, 우리의 주로 삼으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고 생명의 주인이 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로 자신들이 그 일을 직접 목격했던 증인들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그 일의 증인이다. 그러니까 세상 말로 얘기하면 죽으려고 환장한 거죠. 예전에 구차한 목숨 연명하려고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정했던 베드로의 모습이나 또 세마포까지 다 벗어던지고 알몸으로 도망쳤던 모습이나 십자가 앞에 콧중배기도 들여밀지 않았던 비겁한 제자들의 모습과는 판이하게 다릅니다. 성령이 한번 터지니까 마치 그냥 눈이 부리부리하고 아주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도 두려워하지 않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그들을 그렇게 변화시킨 것입니다. 베드로의 강하고 담대한 증언 앞에서 그들을 조롱하던 유대인들과 다른 사람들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37절에 기록된 말씀을 하게 되죠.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여러분, 마음에 찔립니다. 우리 그 성도들이 세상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사실을 이야기하게 되면 그들이 겉으로는 외면하고 조롱한다 할지라도 그들의 마음에는 반드시 찔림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이죠. 진실을 이야기하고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하면 그들이 예수님을 믿든 믿지 않든 그들의 마음은 항상 찔리게 되어 있습니다. 베드로는 담대하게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자, 그러자 사람들이 찔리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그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우리가 어찌할꼬? 우리가 그 일의 증인이다 라고 베드로와 제자들이 강력하게 증언을 하게 되자 조금 전까지 이 120문도의 제자들을 비웃고 그리고 12 제자를 조롱하던 사람들이 베드로의 강력한 증언 앞에서 자복하고 회개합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할까? 몰라서 그랬는데 어떻게 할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 가운데 매어 있지 않게 하시고 다시 부활시키셔서 우리의 그리스도와 주를 삼으셨다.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여 죽였던 그 예수가 죽음에 매일 수가 없어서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부활시키셨다. 너희가 죽였던 그 예수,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자복하고 회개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할까라고 절망해하고 있는 그 유대인들에게 베드로가 다시 이야기를 하죠. 38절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 우리와 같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자신들로 별로 다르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변화하게 된 가장 핵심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령이 그들에게 임한 것이죠. 그러니까 너희들에게도 너희가 회개하고 성령을 받으면, 하나님 앞에 죄를 구하고 사함을 받으면, 부르짖으면 너희들도 우리와 같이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강렬하게 외치는 베드로의 부르짖음이 그날 그 자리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다 변화시켜서 믿는 자들의 숫자를 3,000이나 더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한 번의 설교로 3,000명의 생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의 힘입니다. 그 당시에도 놀라운 일이지만 지금 생각해 보아도 아주 엄청난 일입니다. 성령이 그와 같은 일을 감당하게 한 것입니다. 우리의 논리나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판단으로는 어렵고 힘들고 절망적인 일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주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하면, 그리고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그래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면 여러분 우리의 삶이 이와 같이 바뀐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참 짧습니다. 짧은 인생 어떻게 살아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강력하고 힘 있는 인생을 살 수 있을까? 성령을 사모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셔서 주님이 주시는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늘 살아계신 주님을 여러분 증거하면서 많은 영혼들을 거둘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와 같이 강렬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번 주 토요일 날 우리가 새벽 예배 후에 우리 쉼터에서 대면으로 새벽 예배를 드린 후에 우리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다 같이 나가서 그 노숙자들, 또 도시의 이 미드타운에 가게 되니까 노숙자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참 딱하더라고요. 그분들을 보면서 저분들에게도 주님을 잘 증거해서 구원의 은혜가 임하도록 해야겠다. 아마 여러분들도 보시면 똑같은 마음이 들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노숙자들을 위해서 음식을 공개하러 가는데, 섬기러 가는데 여러분도 한번 좀 동참해 주시고 많이 후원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셔서 성령이 우리를 이끄시는 대로 강하게 쓰임 받으시는 베드로와 같은 우리 소명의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도전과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힘이 부족하고 모자란 저희들이라 할지라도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가 권능을 받고 능력 있는 베드로와 같은 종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에 의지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주님 성령이 강렬하게 우리 사랑하는 귀한 종들을 붙잡게 하시고 짧은 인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 강렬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부르짖을 때에 성령의 역사가 충만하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무릎 부르짖고 기도할 때에 귀한 종들의 입술에 권세를 주셔서 능력을 주셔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모든 것들이 은혜 가운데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도록 하나님 귀한 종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소리내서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소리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귀한 아침에 같이 부르짖고 기도하며.